자, 내 손을 잡아. 해낼 거야.
어쩌지? 자, 다 달려! 도지! 너 일로 와!
환상이 부서져.
고결한 불꽃으로 피어나라!
막지 마라! 부숴버리겠다!
나를 보여줄게.
정신 차려!
시작해볼까?
내가 다 해결할게! 어디 한번 깨지나 안 깨지나 볼까?
리리루! 베이킹 완료!
하, 귀찮군. 간다. 사라져라.
샷.
끝인 거야.
피할 수 있을까?
쓸데없는 짓이었나.
해낼 거야. 할 수 있어. 하! 불꽃처럼 타올라라! 가볼까? 오케이. 하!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하! 우린 최고야. 그치?
이제 끝이다. 타.
정말 미안해.
흥미롭군.
제대로 지원하도록.
나를 보여줄게. 간다.
얍! 차!
난 두렵지 않아.
뭘 좀 안 해. <laughs>
결국 쓰러질 것을.
한 입에 반할걸? 좋아, 난 준비됐어.
준비하시고 갑니다.
살았어.
음혈, 폭발.
하하! 쉽다 쉬워. 자, 가볼까?
여기.
쉽군.
여기야. 응?
고마워.
이제 피하지 않을 거야. 해낼 거야.
준비 완료!
어차피 끝이다.
시모, 뛰어요. 포슬포슬.
어디 즐겨! 광매가 터져라!
자, 가자. 받아라. 우, 돌아, 따라라. 갈게.
휘몰아치는 화염!
졸려. <laughs> 정말 놀라웠어.
또 나서야 하나.